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파일 사용에서의 오류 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제가 오류 처리를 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첫 번째는 try except를 사용하는 방법이고, 두 번째는 OS의 access라는 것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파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그 파일의 이름이 nofile이라고 해서 실제 존재하지 않는 이름이에요. 그래서 열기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. 자, 먼저 try except를 사용하는 경우인데 try문 뒤에다가 이렇게 파일을 열고 읽기하고 그 다음에 출력하는 동작을 하는 것을 넣어뒀어요. 바로 이 부분이 오류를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선 파일에 대해서 오픈을 해야 되는데 이런 파일이 없기 때문에 파일을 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오류가 발생하는데 그 오류를 except 뒤에다가 적어주시는 거예요. 여기서는 제가 OS error라고 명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경우에 파일이 존재하지 않거나 읽기 permission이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띄워줬습니다. 실행한 결과를 보시면 이렇게 메시지가 보여지게 돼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try except를 하기 위해서 이 OS error라는 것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알아낼 수 있냐면, 자, 이런 식으로 built-in function의 open 부분을 찾아주시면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오픈으로 검색을 직접 하셔도 되고요. built-in function에 가셔서 이 중에서 오픈이라는 걸 클릭해서 내려가시면 이 오픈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. 그리고 그 중에서 여기 첫 번째 설명을 보게 되면 파일을 열 수 없는 경우에 OS 에러가 발생한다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이걸 보고 제가 OS 에러라고 작성을 한 겁니다. 이 OS 에러를 클릭하시게 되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나와요. 그래서 OS exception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내부에 들어가면 다양한 상황에서 OS 에러가 발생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 파일이 존재할 때 오류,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때 오류, 이런 것들이 포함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permission error 라고 해서 권한이 없는 것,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OS 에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. 그리고 PP3151이라는 것에 보시면 좀 더 세부적으로 나와 있는데 그 항목을 보시면 OS 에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에러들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어요.
파일의 descriptor가 잘못됐다던가 파일이나 디렉터리가 존재한다던가 아니면 디렉터리라던가 디렉터리가 아니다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. IO error라는 것에 대해서도 나와 있어요. IO error라는 거, permission deny, 그 다음에 bad file descriptor, 뭐 디렉터리인 경우, device가 뭐 아닌 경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어떤 에러를 적어야 되는지 찾아낼 수가 있으시고요. 그 찾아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못 찾겠다. 근데 오류는 발생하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그냥 except로 받아서 그 부분에서 어떤 스택의 내용들을 찍어본다던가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파일을 열려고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미리 예측하는 겁니다. 아, 파일이 없을 때 또는 읽기 권한이 없을 때 발생할 수 있겠지? 그래서 os.access를 이용해서 해당하는 파일이 존재하는가 f_ok 이거를 넣어주게 되면 파일이 존재한다면 true, 존재하지 않으면 false를 반환하거든요. 그리고 또 그런 파일이 읽기가 가능한가, 그래서 읽기 권한이 있는지에 대해서 검사하는 거예요. 그래서 권한이 있는 경우 true, 없는 경우 false입니다. 즉, 파일이 존재하고 읽기 권한이 있는 경우에만 실행하겠다는 걸 의미합니다. 그리고 그런 파일이 없거나 권한이 없는 경우에는 에러 메시지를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try except나 os access를 이용해서 미리 점검하고 사용하는 방법 또는 사용하면서 오류가 발생했을 때 exception 처리하는 방법, 이렇게 해결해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